내 이름은 김미경. 환갑을 훌쩍 넘긴 나이에 다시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사별 후 십오 년 외로움에 갇혀 지내던 중 경로당에서 이정훈 씨를 만났죠. 그는 저와 달리 일찍이 아내를 잃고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정훈 씨는 제게 따뜻한 위로를 건넸고 우리는 함께 산책하고 커피를 마시며 지난날의 회한을 나누었습니다. 삭막한 겨울을 이겨낸 새싹처럼 조심스럽지만 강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사랑이었죠. 그의 손을 잡는 순간 잊고 살았던 설렘이 심장에 작은 불꽃놀이처럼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만남은 세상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자식들은 물론 주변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우리를 짓눌렀습니다. 특히 제 아들은 어머니의 재혼에 격렬히 반대하며 듣기 힘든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정훈 씨도 자식들의 성화에 등 떠밀려 저를 한동안 만나지 못했죠. 그의 빈자리에 저는 다시 깊은 외로움을 느꼈고 밤마다 베개를 적시며 울었습니다. 밤늦게 정훈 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 겨우 입을 연 그의 울음 섞인 목소리는 보고 싶다는 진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그동안 억눌렀던 그리움을 터뜨렸습니다. 캄캄한 밤하늘에 별똥별이 떨어지듯 우리의 사랑은 세상의 눈을 피해 깊은 밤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 밤은 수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젊은 날의 열정보다 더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이 세상에 우리 둘만 존재하는 듯한 착각에 빠졌죠. 다음 날 아침 침대 옆에서 저의 손을 잡은 정훈 씨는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어깨는 한없이 자꾸 흔들렸지만 저는 그가 제게 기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와 저는 그 어떤 세상의 시선도 자식들의 반대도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 지독한 현실은 우리가 함께 걸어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사랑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까요? 어르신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